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경기 민감도가 높은 산업들을 한번, 대표적인 이 광고업이 되죠. 그 광고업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로는 미디어랩 광고업에 대한 value chain으로 가는 거죠. 광고주가 있다고 했을 때 삼성전자 예를 들면 광고 대행사에게 기획 제작을 맡기는 거죠. 그러면 이 광고 대행사는 미디어랩을 통해서 매체에 대한 기획 운영과 광고 효과 측정 솔루션을 바탕으로 해서 자, 어, 어, 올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자, 그래서 광고 대행사는 보통 우리는 어, 십오 퍼센트를 들고 가고 나머지 미디어랩과 매체가 약 팔십오 퍼센트를 들고 가는데, 여기에서도 또 어, 두 번째로는 요즘에는 programmatic 그 광고 시스템이라서 미디어랩을 플랫폼으로 완전히 바꾸는 어, 지금 가져가고 있죠. 그래서 광고비 경기가 좋을 때는 어, 활황을 띠지만 경기가 좋으면 광고부터 좀 낮추는 구조를 가지고, 어, 이제 건설업이죠. 건설업 같은 경우는 크게 우리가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토목, 두 번째 건축, 세 번째 플랜트 산업, 네 번째로는 이 모델링 사업, 이렇게 나뉘게 되는 거죠. 토목 사업 같은 경우는 국토개발 사업, 항만공사, 철도, 도로 및 교량공사 등에서 어, 국가경제 발전의 바탕을 이루는 인프라를 건설하는 곳이죠. 그래서 이게 정부 주도로 건축 같은 경우는 주거, 의료, 교육, 사무 등 광범위한 시설을 담당하죠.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등의 주택 사업을 핵심으로 삼아서 대부분 민간 부문에서 발주를 하죠. 플랜트 산업 같은 경우는 석유화학 플랜트, 기타 설비 분야 및 원자력 사업으로 구분됩니다. 한국전력이라든지 한국가스공사 등의 에너지 기업이 필요로 하는 시설을 짓죠. 플랜트 건설은 그 뛰어난 기술력과 능력이 요구되어서 후발 기업이 진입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 다음 최근에는 이제 리모델링 사업 쪽으로도 어, 건설업체가 뛰어들고 있죠. 피에프 사업에 대한 구조도를 한번 잠깐 보면 수분양자가 있을 거고요. 어, 시행사가 이제 에스피씨를 만들죠. 그래서 에스피씨를 통해서 있죠. 어, 에스피씨와 시공사 사이에 이렇게 연결고리를 가게끔 하죠. 그리고 또한 에스피씨는 금융기관 대주와도 연결고리를 가지고, 또 금융기관은 신용보강기관과도 연결고리를 가지죠. 그래서 혹시 모를 어, 금융기관도 뭐 문제 생길 수도 있으니까 채무인수라든지 자금 보충 등에서 사용되죠. 그래서 미분양, 담보대출, 책임 준공 확약 같은 경우도 있죠. 그리고 어 이제 시행사와 또 시행사하고 또 금융기관 사이에서도 연결고리. 요즘의 패러다임은 그런데 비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으로 급변하는 건설사 패러다임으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곳에 우리는 어, 요즘 분양을 하려고 좀 노력을 하죠. 그때는 피에프 사업도 되죠. 그 다음에 지금 그 정부 규제도 이게 건설업에서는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분양가 상한제가 있죠. 요거는 시공사 이익의 한계를 이렇게 딱 정해버리는 거죠. 비와 건축비 이하로 이렇게 제한을 시키고, 그 다음 재건축하는 조합원들에 대한 초과 이익에 대한 환수제도 시행하고 있죠. 그래서 처분, 관리처분 인가에서 조합원들에게 발생하는 이익을 갖다가 하고 있죠. 그래서 건설업도 우리가 경기 민감도 높은 산업이 되죠. 세 번째로는 조선업이 되죠. 조선업은 크게 두 가지가 있죠. 해운업과 조선업이 있는데, 해운업은 선박을 운영하는 회사가 되고, 조선업은 건설업과 마찬가지로 수주업이 되죠. 조선업 위주로 우리가 먼저 보면 선박 사용 목적에 따른 종류에 따라서 상선, 함정, 어선, 수작업선 이렇게 나뉘게 되죠. 상선에서 보통 상품 종류에 따른 구분으로서 벌크선, 탱크선, 가스선, 컨테이너선 이렇게 나뉘는데, 벌크선은 석탄, 철광석, 곡물을 운송하다 보니까 편이고, 탱크선은 원유와 석유를 갖다가 운송하죠. 백억 원 이하에서 이걸 만들어. 가스는 엘피지와 엘엔지를 운송하는데 이천억 원이 넘는 높은, 우리나라 같은 데는 이제 이게 가스선 위주로 좀 고부가가치 어, 상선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 다음 컨테이너선은 가전, 섬유 등의 완성품이나 산업재를 실어서 음, 가는 이런 어, 글로벌 여건 변화가 조선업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유가가 상승하면 단기적으로는 좀 부정적이 되겠죠. 왜냐하면 어, 대부분 기름으로 떼어서 가는 것들이 많고, 장기적으로는 해양 플랜트의 수요 증가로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보호무역이 강화됨으로 인해서 해운 시황이 악화가 되고 선사들의 발주심리 위축으로 부정적이 되는 부분. 환경구조 규제의 강화로 인해서 대체 선박이 발주에는 좀 긍정적이죠. 근데 공급 과잉에 따른 어, 조정으로, 구조조정으로 경쟁 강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완화될 수 있죠. 우리가 건설업하고 이거 비슷하게 일어나고 있죠. 이게 철강업 같은 경우는 중국 철강업도 어 그러니까 경기 민감도가 높은 산업인데, 중국은 그 철강 생산과 수요 모두가 세계 일 위가 되죠. 그래서 이 위는 인도, 삼 위는 일본, 사 위는 미국, 오 위는 러시아, 육 위가 한국이 되죠. 철강을 생산하는 공정은 제선 공정, 제강 공정, 압연 공정. 아니, 제선은 철광석을 녹여서 쇳물을 만드는 공정이고, 제강 공정은 쇳물에서 불순물을 제거해서 강철을 만드는 공정이죠. 압연 공정은 철강을 강판이나 선재로 만드는 공정이죠. 철강산업도 공급이 아닌 수요에 의해서 가격이 어, 참고적으로 비철금속인데 이 수익 구조는 어, 광산과 제련, 그 다음 메탈 시장인데, 광산보다 어, 수요가 많으면 이게 제련을 해서 메탈 시장으로 넘기는 이런 형태죠.
비철금속의 대표적인 주자인 구리 같은 경우는 광산에서 엘에스 니코동 재련, 그 다음 우리나라의 그 메탈 시장 풍산, 엘에스전선 이렇게 공산업이죠. 알루미늄은 알코아가 있죠. 그 다음에 가공하는 것은 알루코죠. 그렇죠. 아연은 광산에서 고려 아연과 영풍의 셀을 해서 포스코로 가공을 하죠. 납은 광산을 이제 고려 아연에서 재련을 해서 세방전지에서 가공을 해서, 니켈은 광산에서 어, 노리스크 니켈에서 어, 재련을 해서 현대 비엔지스틸로 어, 가공이 들어가는. 그래서 우리 오늘은 어, 제가 광고업, 건설업, 조선업, 철강업은 경기 민감도가 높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보겠습니다.